모든 음식을 세 입만 먹으면 살이 안 찐대요. 오늘의 TMI, 화장 연하게 했어요. 어때요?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바로 햄버거가 아닌 햄버거 아이스크림이 나왔더라고요. 오늘도 세 입만 먹어볼게요. 진짜 햄버거 같아요. 와, 대박. 와, 이게 아이스크림이야. 너무 신기하죠? 완전 치킨버거 재현. 첫 번째 입 먹어볼게요. 이 치즈 대신 모찌떡. 아이스크림 느낌이 잘 안 나요. 이제 크림이라기보다는 약간 마가레트 과자 맛이에요. 근데 괜찮은데요? 마지막. 햄버거 좋아하는 나로서 먹을만하다. 이거 하나에 299칼로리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어때요? 사 먹을 것 같아요? 그럼 오늘도 세입 다이어트 끝!